안녕하세요. 중고 스크린골프 설치 전문 브랜드 골프숲입니다. 이번 설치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비주얼 골프 장비를 철거하고 GDR 플러스 장비로 업그레이드 설치한 사례입니다. 고객님께서 장비 성능과 데이터 정확도에 대한 니즈가 있어서 정확한 센서 분석력과 다양한 연습 기능을 갖춘 GDR 플러스로 교체하게 되었어요. 현장 여건에 따라 빔 프로젝터와 auto tee up기는 제외한 구성으로 설치되었으며 추후 auto tee up기 연동 업그레이드도 고려한 확장형 구조로 시공했습니다. 장비 설치 후에는 기기 작동 테스트, 타석 세팅, 센서 감도 확인까지 꼼꼼히 점검하였고 GDR 매니저 프로그램 사용법도 회원 등록, 연습, 라운딩 설정, 기록 관리까지 직접 시연하며 상세히 안내드렸습니다. 골프숲은 단순 시공업체가 아닙니다. 현장 분석부터 장비 선택, 깔끔한 시공, 사용법 교육, 에이에스까지 모든 과정을 직접 책임지는 중고 스크린골프 설치 전문팀입니다. 거제 진스크린처럼 현장에 맞는 최적의 설치와 친절한 설명이 필요하시다면 골프숲이 직접 찾아가겠습니다. 중고 스크린골프 설치 문의는 언제든 골프숲으로 연락주세요.